간단히 하라는데, 야, 다들 전부 다 이중으로 풀으란 문제네. 자, 1번 이중으로 어떻게 풀어? 앞 안에 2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6분의 7 빼기 얘가 2 나오니까 루트 3분의 2. 이건 좀 갑갑하지? 자, 그래서 얘는 루트 6분의 7 빼기 유리하면 3분의 2 루트 3이에요. 그러면 얘도 그냥 통분의 6분의 얼마? 7 플러스 4 루트 3이잖아. 요 4를 안으로 2만 하나 넘겨 넣어. 그러면 6분의 7 빼기 2 루트 얼마인데? 다 4, 3, 12의 루트. 자, 그래서 이제 계산이 간단하잖아. 루트 6분의 곱해서 12 더해서 7 되는 거 3, 4, 10이니까 큰 거부터 루트 4 빼기 루트 3. 그래서 유리하면 6분의 2 루트 6 빼기 루트 18 3 루트 2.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. 이걸 이상하게 구하지 말고 그냥 얘를 통분해가 정수로 해야 간단히 하는 게 더 낫다고요. 분수 갖고 곱해서 루트 3분의 1 되고 더해서 이거 되는 거 두 개 찾는 것보다가는 이러한 방법이 훨씬 더 낫더라. 자, 2번은. 자, 2번은 찬찬히 이중으로 풀면 돼요. 여기가 얼마? 2루트 3이니까 곱해서 3 더해서 4. 자, 한 번 더 적으면 루트 4, 9 더하기 4의 갈로 얼마? 루트 3 더하기 1분의 1. 하고요. 자, 그 다음은 내 안에 거 계산하면 루트 얼마야? 1이고 4니까 13이네. 플러스 4루트 3분의 1이잖아. 그럼 얘를 13 플러스 2루트 얼마? 12분의 1이나. 곱해서 12 더해서 13 되는 거 루트 12 플러스 1분의 1. 그래서 얘는 11분의 루트 12 빼기 1. 그래서 답은 11분의 2루트 3 빼기 1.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찬찬히 이중으로 풀면 되지. 되고. 자, 그 다음은 3번은요. 자, 3번은 다 주자. 3번 어떻게 할까? <clears throat> 얘를 3번은 참 계산하기가 참 힘든데 얘를 이렇게 분수 두 개라면 괜찮지 않을까? 지금 든 직관적인 생각. 그러면 루트를 하나 합쳐요. 루트 얼마? 루트 2 플러스 루트 5 플러스 1분의 루트 5 플러스 2 루트 5 플러스 1분의 루트 5 빼기 2.
자, 얘를 계산하면 루트 얘는 합쳤으니까 4 되죠. 그래서 루트 5 플러스 2 루트 5 빼기 1. 얘도 4분의 루트 5 빼기 2 루트 5 빼기 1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제 계산하면 되겠지? 자, 그 다음은 어떻게 하나? 2분의 루트 해놓고요. 위에 거 전개하면 요거 하면은 5 빼기 2, 3. 그 다음에 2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, 루트 5. 2분의 얘는 5 더하기 맞지? 루트 5니까 5 더하기 2니까 7 빼기 3루트 5 이렇게 나오네. 얘 이제 이중으로 풀어야 되니까 요 2가 나와야 되니까 못 나오니까 루트 2로 나누는 거예요. 그러니까 2루트 2분의 루트 6 플러스 2루트 5 얘는 3이어서 루트 얼마? 3이 들어가니까 45잖아. 45. 2 곱하면 빼기 2루트 45지. 2 곱하면 14, 2 곱하니까 2루트 2. 자, 그 다음은 이제 계산을 하면요. 얘가 2루트 2니까 뭐 하는 수 없고, 그냥 2루트 1 분의. 요거는 5, 6이니까 루트 5 더하기 루트 1 더하기 얘는 9, 5, 45니까 루트 9 빼기 루트 5 하니까 2루트 2분의 루트 5 사라지면 3, 1, 4네요. 그래서 얘는 루트 2분의 2. 그래서 루트 2. 자, 복잡했지만 이중문호를 찬찬히 풀어나가자. 어떻게 풀었나? 3번 같은 경우에는 나는 두 개로 나누어서 이 안에 거를 이중으로 풀었다. 다르게 어떻게 할까? 여기에다 루트 2 빼기, 루트 5 빼기를 아래 위에 곱하나? 그거와 뭐 뱅 비슷한 형태지. 됐나요? 이렇게 풀어나갑시다.